안녕하세요, 데일리 시스템입니다. 지금 두 개 보이는 요 벽걸이 에어컨, 조금 오래됐긴 했는데도 기능 그리고 냉방 쓰는데 아무 지장 없기 때문에 요 세척 의뢰가 들어오셔가지고 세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구형이다 보니 요 안에 보시면은 요 날개, 이제 요런 거를 팬을 빼 가지고 청소가 가능한데 디자인 자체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상태에서 보양 작업을 하고 청소를 한번 실시해 볼게요. 야, 정말 깨끗해졌습니다. 요 뒤에 보시면은 필터, 이제 공기를 흡입하는 부분이고요. 여기 지금 전면 안에 프로펠러, 그리고 필터. 세척을 다 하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 건데 이렇게 깨끗해질 것 같으면 새거 7, 80만원대 새 제품 바꾸는 것보다 세척하는 것도 아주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다음번에도 조금 오래된 에어컨이 깨끗해지는 과정 한번 더 찍어 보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